음, 안녕하십니까. 어, 공인노무사 정봉수입니다. 어, 오늘은 그 병원장이 해고된 그 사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이것이 정당한 해고인지 부당한 해고인지 어, 매일 뉴스에 나온 그 사례입니다. 어, 이 병원장은 K의료재단에 입사를 하면서 약 한 오억 원 정도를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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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출연금으로 이제 납부를 하고, 그리고 근로계약서를 작성을 하고 이, 어, 그 요양병원의 어떤 병원장으로서 입사를 했습니다. 그런데 그 삼 개월 수습 기간 동안에, 어, 수습 기간을 제대로 통과하지 못했다고 해서 부당한, 어, 여기 해고가 됐습니다. 그래서 이 병원장은 그 지방노동위원회에 부당해고 구제 신청을 했고, 그 여기에서 어, 이것이 정당한 해고인지 부당한 해고인지 다투게 된 그런 내용입니다. 그래서, 어, 우선은 그 사측에서는 그 K재단에서는 이 병원장은 근로자가 아니다. 그 어떤 병원을 총괄하고 어떤 인사권이 있고, 그리고 또 심지어 그 재단에다, 어, 오억 원이라는 돈까지 출연했기 때문에 근로자가 아니다. 그리고 첫 번째 주장이고, 두 번째는, 어, 수습, 어, 기간에, 어, 해고를 했고, 또 수습 평가서가 있고, 또 그 서면 통보라는 이런 절차를 거쳤기 때문에 이것은 정당한 해고라고 주장을 했습니다. 이에 반해 그 병원장은 비록 자기가 병원장으로 입사를 어, 했지만은, 어, 실질적인 권한이 없고, 그 출퇴근 의무가 있고, 또 실질적으로 수술과 이렇게 직원 그 어떤 환자들 직접 관리를 했어야 됐고, 어, 그리고 또, 어, 고정된 임금을 받았기 때문에 에, 그 근로자다. 그리고 또 재단으로부터, 어, 모든 그 병원에 대한 그런 내용을 다 지시를 받고 일을 했다. 그렇기 때문에 병원, 그렇게 어, 근로자라는 주장을 했습니다. 그리고 또 수습기간 중에 해고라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, 어, 어떤 그 K재단이 자기를 일방적으로 어떤 객, 주관적으로 판단했지 어떤, 어, 어떤 내용에 잘못됐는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제시하지 못했다. 그리고 자기는, 어, 이 병원장은 십 년 정도 그 의사로서, 어, 경력이 있고, 그래서 뭐 어떤 수술을 한다든지 치료를 한다든지 아니면 그 병원을 관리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었는데, 어, 어떤 일반 근로자 같이 어떤, 어, 그 대인관계나 어떤 일반적인 그런 관계를 가지고, 어, 수습기간 종료한 거는 잘못됐다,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. 이에 대해서 노동위원회는 어, 절차를, 절차는 정확하지만은 좀 수습기간 중에 어떤 너무 주관적인 판단을 했기 때문에 이거는, 어, 어떤 부당한 해고다, 이렇게 판단했고, 또 근로자성 부분에 있어서도, 어, 어떤 근로자의 손을 들어줬습니다. 그러니까 비록 병원장이었지만은 출퇴근 의무나, 어, 어떤 그 고정적으로 임금을 받았기 때문에, 그 인적 종속성이라는 어떤 그 구속으로 어떤 생활에 대해서 구속이 됐고, 그리고 어떤 경제적 종속성으로서 고정한 일정한 임금을 받았기 때문에 근로자라고 봤습니다. 근데 이 하여튼 결론적으로 그 근로자가 병원장이 부당한 해고를 인정받았기 때문에 그 병원장이 이긴 사건입니다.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어, 알아야 될 시사점은 어, 근로자성을 어떻게 판단하냐, 그 실질적인 어떤 그, 그 어떤 병원장이라는 어떤 직위만 가지고 판단하는 게 아니고 실질적인 근로관계에서 근로자로서 일을 했는지, 다시 말해서 인적 종속성에서 회사의 지시를 받는다든지 회사의 어떤 어, 규정을 지켜야 된다든지 나름대로 어떤 어, 지시를 받고 그 또 출퇴근 의무나 어, 근무 장소가 정해져 있고 이런 어, 회사의 구체적인 내용이, 그러니까 내용에 대해서 통지를 받았을 때는 바로 인적 종속성이 에, 된다, 그러니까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또 경제적 종속성이 또 근로자성 인정에서 바로 중요한데, 이 그 병원장은 고정, 매월 고정적 임금을 받았기 때문에 어떤 경제적 종속성이 있다고 불-, 봤습니다. 그래서 노동위원회에서는 이 병원장이 근로자라고 판단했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는, 어, 이 사건에 있어서 어떤 수습기간 중에 평가 이 부분은 굉장히 사용자한테 자유로움이 정해져 있습니다. 그렇지만은 어떤 객관성을 유지해야 되고 어떤 사실관계를 가지고 판단을 해야 되는데, 어, 여기 재단은 너무 주관적이고 어떤, 어, 그 어떤 특정한 사례가 아니고 어떤 감정적인 차원에서 판단을 했기 때문에 어떤 해고 사유를 충족시키지 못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예, 이상입니다. 고맙습니다.